미친 환장할 예쁜 미모로 중국 역사에 길이길이 기억될 희대의 음탕한 짓을 저지른 여인, 달기의 이야기. 상나라의 제삼십일 대 마지막 군주 주왕. 역사인 희대의 폭군으로 기억되는 인물이지만 사실 능력은 매우 출중한 인물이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재능이 뛰어나고 힘도 장사였다고 전해지죠. 다만 자신의 총명함을 과시하는 것을 즐겼던 매우 오만한 존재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그가 그 무엇보다 가장 사랑했던 것이 바로 술과 여색이었습니다. 온 동네방네 아름다운 여인이라면 다 불러들였는데 어느 날 그의 귀에 이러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달기라는 여인이 있는데 세상 최고의 미녀라고 합니다. 이에 눈깔 뒤집힌 주왕은 당장 그녀를 데려오라 명하였죠. 그렇게 주왕 앞에 서게 된 달기. 주왕은 그녀가 예뻐봤자 얼마나 예쁘겠어 하고 봤더니 우와, 뒤지게 예뻤습니다. 아니 세상에 이런 믿을 수 없는 아름다움을 소유한 여인이 존재했다니. 바로 그녀와 동침하고 후궁으로 삼아버리죠. 그녀를 향한 그의 총애는 날이 갈수록 깊어져갔습니다. 사실 그녀는 외모뿐 아니라 테크닉까지 겸비한 지상 최강의 요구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달기는 희대의 악녀였습니다. 왕의 사랑을 듬뿍 받은 달기는 자신의 사이코 같은 성향을 펼쳐보고 싶었죠. 먼저 음악이 지루하다는 달기의 말에 주왕은 당장 음란한 곡을 작곡하게 하여 음란한 춤과 함께 놀아제끼기 시작했습니다. 대환장 파티가 시작된 것이었죠. 동물들을 보고 싶다는 달기의 말에 큰 놀이터와 별궁을 지어 수많은 들짐승과 새들을 거기에 놓아 길렀습니다. 이에 주왕이 자신의 모든 요구를 들어준다고 확신한 달기는 더욱 발칙한 제안을 하게 됩니다. 바로 주지육림. 술이 연못을 이루고 고기가 숲을 이룬다는 뜻의 주지육림은 말 그대로 연못을 만들고 거기에 술을 부었습니다. 또한 주변의 숲에 고기를 매달아 고기 숲을 만들었는데 연못에 배 타고 다니며 술 퍼마시고 안주로 숲에 걸린 고기 뜯어먹으며 굉장히 꿈에 그리던 초호화 생활을 즐기게 된 것입니다. 부럽죠. 하지만 물론 달기는 금방 싫증내는 여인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무엇을 하면 재밌을까 생각해보니 이 넓은 곳에 발가벗은 남녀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한 달기는 주왕을 꼬드겨 이쁜 소녀들을 데려오게 합니다. 또한 신하들도 불러다 옷을 벗게 한 뒤 음탕하게 놀아 제끼라는 명을 내렸고 신하들은 이에 응할 수밖에 없었죠. 그런 빨가벗고 노는 자극적인 모습을 보며 달기와 주왕은 행복해했답니다. 물론 이러한 초호화 생활을 하기 위해선 백성들의 고열을 빨아먹어야 했습니다. 국가 예산은 거덜나기 시작했으며 백성들의 세금을 높여 괴롭혔으니 그를 향한 원성이 극에 달하였죠. 그러거나 말거나 달기는 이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후궁을 넘어 황후 자리까지 넘보게 되는데 주왕의 정실부인 황후 강씨가 떡하니 버티고 있었으니 그녀를 죽여야만 그 자리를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녀는 계략을 세우게 되죠.
먼저 자객을 시켜 주왕을 암살하는 척하게 한 다음 붙잡혔을 때 황후 강씨의 명을 받았다 말하도록 시켰습니다. 이에 끌려온 황후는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지만 달기는 당장 자백하라며 모진 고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눈깔 뽑아버린다는 협박까지 했지만 황후는 절대 죄를 인정하지 않았고 결국 달기는 황후의 눈을 뽑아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황후는 죽음을 맞게 되죠. 그녀의 잔인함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지 않으면 주왕과 함께 신박하고 잔인한 형벌을 시행했는데 먼저 가장 유명한 것은 퍼락지형이었습니다. 이는 기름을 바른 구리기둥을 숯불 위에 걸쳐 달군 후 그 위로 죄인을 맨발로 건너가게 하는 형벌이었습니다. 당연히 기름칠을 잔뜩 칠해놨으니 미끄러지기 일쑤였고 뜨겁게 타오른 숯불 위에 타 죽어야만 했습니다. 이를 보며 달기는 깔깔깔대며 행복한 웃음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구덩이를 파 뱀과 전갈 등을 풀어놓고는 마음에 안 드는 이들을 밀어넣었다고 합니다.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이들의 모습을 구경하며 기뻐했다고 전해지죠. 한편 주왕 또한 희대의 막장 인간인 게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구우라는 인물이 자신의 예쁜 딸을 주왕에게 들여보냈는데 그 딸이 음탕함을 좋아하지 않자 주왕은 그녀를 죽이고 구우 또한 죽여서 포를 떠 소금에 절여버렸습니다. 이런 무지막지한 상황을 보다 못한 아쿠란 자가 강력하게 항의하며 변론하자 그마저도 포를 떠서 죽였습니다. 잔인하죠. 이쯤 되니 주왕의 곁엔 충언을 하는 이가 점차 사라지고 간신배들만 넘쳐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이러한 암울한 상황 속에서 목숨 걸고 나선 충신이 있었으니 바로 숙부 비간. 그는 신하된 자는 죽음으로 간하지 않을 수 없다며 강력하게 간언을 퍼부었습니다. 근데 달기는 그게 마음에 안 들었는지 주왕에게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내 듣기에 저런 성인의 심장에는 구멍이 일곱 개가 나 있다고 하던데요. 이에 주왕은 헐레벌떡 비간의 심장을 꺼내 달기와 구경하며 낄낄낄 거렸습니다. 이런 난장판에 나라가 안 망한 게 신기할 정도였죠. 물론 그들의 막장 행보도 끝이 오게 됩니다. 당시 상나라의 제후국이었던 주나라가 군대를 이끌어 쳐들어온 것입니다. 결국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았던 주왕은 눈물을 머금고 자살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와 동시에 상나라는 멸망하게 되었죠. 그리고 희대의 잔인한 악행을 일삼은 달기는 주나라에 잡혀가게 되고 결국 참수형을 당하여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